Y서클, 세 번째 Y서클을 향해서 어메이징 7을 깨고 미스테리얼 메달 7개를 얻었으니까 바로 아, 도베르만 개구나.
あんたはドーベル、またなんか余計なことしてる？
넌 도베르 뭔가 쓸데없는 짓 하는 거야 또?
この星は私が任されてるんだよね。
이 별은 나한테 맡겨졌다고?
勝手なことされると困るんだよ。
마음대로 하는 거, 마음대로 그렇게 해버리면 곤란한걸?
お前のような小娘に従うつもりはない。俺は俺の判断で動く。以上だ。
너 같은 꼬맹이 여자애한테 따를 생각은 없어. 나는 내 판단으로 움직인다. 이상이야.
ああ、面倒なやつ。
아, 겁나 귀찮은 녀석이구만.
あのお方はなぜお前のようなものにこの星の侵略を任せたの？
그분은 어째서 너 같은 놈한테 이 별의 침략을 맡겼을까? 그게 참 의문이구만.
ところであんた、こんなところで何してるわけ？
그런데 너 이런 곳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
俺はあのお方に雇われた傭兵だ。独自にあいつらを倒す機会を伺っている。
나는 그분에게 속해 있는 용병이야. 나 혼자 독자적으로 그 녀석을 쓰러뜨릴 기회를 보고 있는 거지.
あら、あいつらなかなか手強いよ。
그 녀석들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다고?
あなたに倒せるかし
네가 쓰러뜨릴 수 있을까?
奴らの目的は Y サークルなるものだ。
그 녀석의 목적은 Y서클이라는 모양이야.
敵の行動が読めるのなら、罠を仕掛けるのもたやすい ことだ。
적의 행동을 읽을 수 있다면 함정을 파는 것도 가능하지.
ら。ふーん、好きにやってみれば？
마음대로 해보도록 하라고.
言われなくともそうする。
뭐 말하지 않아도 그렇게 할 생각이야.
俺に先を越され、後で悔しがらないことだな。
나한테 선수를 뺏겨서 나중에 분해하지 말라고.
楽しみにしておくわ。
응? 기대하고 있을게.
ついでに Y サークルに隠された力もいただくとしよう。
더불어서 Y서클에 잠들어 있는 힘도 내가 가져가도록 하겠어.
あのお方に献上すれば、追加の報奨金も期待できるかもしれんし。
그분에게 그것을 갖다 바치면 추가적인 보상금을 기대해도 괜찮지 않을까?
さすが傭兵。
역시 용병.
そのあたり抜け目ないっていうわけね。
뭐 용병 같은 짓거리를 하고 있구만.
俺の仕事の邪魔だけはするなよ。
내가 하는 일에 방해만은 하지 말라고? 알겠지? 뚜벅뚜벅 뚜벅뚜벅.
ちょっと待って。
걷는 게 되게 어색하다. 잠깐 기다려봐.
なんだ。
뭐야?
失敗したら潰しちゃうぞ。
실패하면 내가 널 부셔버리겠어.
やれるものならな。
뭐 할 수 있다면 말이지. 둘이 알력 싸움이 있네요. 다음날 아침, 긴 밤이었다. 꼭기요. 등교 합시다. 아, 뭐야, 누구랑 인사를 하라는 거야? 너도 인사하자. 오하요, 오하요, 오하요. 안녕. 쪼, 쪼. 등교 도중에도 밥을 사 먹을 수가 있네. 밥을 먹는 건 아니고 살 수는 있네. 등교 완료. 이제 슬슬 그것도 해야겠어. 아니야, 아직은 괜찮아. 밥을 비싼 걸로 바꿀까 했는데 이미 막 먹었을 때 만피가 안 되니까. 근데 그 밥들은 왠지 보충하는 게 너무 비쌀 것 같아. 어?
生徒会長はまた YSP クラブ。
누구냐? 학생회장은 또 YSP 클럽으로 간 건가?
そのようだな。
그런 모양이네.
生徒会業務は通常通り進めるようにと指示があった。
학생의 업무는 통상적으로 진행하라는 지시가 있었어.
しかし近頃の会長は行動が大胆になってる。
하지만 요즘의 회장은
心配だ。
행동이 되게 대담해졌어. 걱정이네.
もしかして布袋君、根に持ってる？
<laughs> 혹시 호테쿤 걱정하는 거야? 야, 얘가 포대 개구나. 근데 전혀 그러게 안 생겼네.
学園マフィアに乗り込むとき連れて行ってもらえなかったから。
학원 마피아한테 그렇게 올라탔을 때 데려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違う。
틀려.
会長は説明したでしょ。
회장은 설명했잖아.
暴走を続ける風紀委員会に対抗するためだって。
폭주를 계속해가는 풍기위원회에게 대항하기 위해서 학원 마피아랑 팀을 맺은 거라고 말이지.
それはそうだが。
그건 그렇긴 하지만
会長は我々を信頼してここを任せてくれた。
회장은 우리를 신뢰했기 때문에 여길 맡긴 거라고.
その信頼に応えるのが我々生徒会の務め。
그 신뢰에 답하는 게 우리들 학생회가 할 일이라고. 그건 맞아.
そうだ。
맞는 말이야.
すまなかった。
미안하군.
よし、やるとするか。
좋아. 해볼까?
へえ、ラント君って意外と人望あるんだ。
에?
もっと俺様キャラかと思ってた。は
란토쿤 의외로 인망이 있는 아이였네. 좀 더 나같이 멋대로 하는 사람일 줄 알았는데 말이지.
ーい、皆さん注目。
헐. 안녕, 모두들 주목해.
生徒会長のためにけなげに頑張っている皆さんに報告です。
학생회장을 위해서 힘내고 있는 너희들에게 보고할 게 있다.
風紀委員長、来るはずないよ。
풍기위원장, 그러시나요? 이 자식, 무슨 일로 온 거야?
何の用だ。
あなたたちは学園危険取締法違反で拘束処分となりました。
너희들은
残念。
헐, 학원 위험 통제하는 법률을 위반한 그런 죄로 구속 처분을 하도록 하겠어요.
なんか学園マフィアさんたちと共謀して個人情報を悪用してるらしいです。
안 됐네. 왜냐면 말이야, 너희들 학원 마피아랑 공모해서 개인정보를 악용하는 모양이니까 말이지.
はあ？そんなのでっち上げに決まってる。
뭐라고? 그런 거 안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잖아.
こっちには複数の証言者がいるの。言い逃れしても無駄よ。
우리들에겐 복수의 증언자가 있어. 도망가라고 해봤자
バカな。
무리야. 그런 바보 같은 일이.
よ って風紀委員会は生徒会役員の身柄を確保します。
그럼 우리들 풍기위원회는 학생회 위원들 너희들의 신변을 확보하겠다. 하하하. 후후후. 히히히.
サンポさん。
おのれ。
너 이 자식. 지켜보고 있어.
どうしよう、サンポさんたちが捕まっちゃう。
어떡하지? 산보상들이 잡혀갈 것 같아.
会長に知らせなきゃ。
빨리 학 회장님한테 알려야겠어요. 이상한 누명을 씌워가지고 학생회를 무력화시키려고. 풍기현장 외계인 놈이
風紀委員会。
푹.
いや、エイリアンども。
は確実にその勢力を伸ばしている。
풍기위원회, 아니 에얼리언들은 확실히 세력을 넓혀가고 있지.
当初の予定通り、我々は早急に第3の Y サークルに向かうべきだ。
당초의 예정대로 우리들은 조금이라도 빨리 제3 Y서클에 향하도록 하자.
異論はないな。
다른 말은 없겠지?
はいはい、質問です。
맞아요. 아, 있어요. 질문이 있습니다.
なんだ。
뭐지?
エンナ先生のご褒美はありますか？
엔나 선생님의 보답은 있는 건가요? 보상은?
ないから。
없다니까. 후다닥 호다닥 히디딕.
会長、ラント会長大変です。
회장! 란트 회장! 란트 회장! 큰일 났어요.
金に何が。
카네니, 무슨 일이야?
生徒会のみんなが風紀委員会に捕まりました。
학생의 모두들이 풍기위원회에게 잡혀갔어요.
なんだと。
뭐라고?
どういうことだ。
무슨 일이야? 자세히 말해봐.
それが変な濡れ衣を着せられて連れて行かれちゃったんです。
그게 말이죠. 이상한 옷을 입은 녀석들한테 잡혀갔어요.
あいつらのやりそうなことっしょ。
그 녀석들이 할 만한 일이군.
いよいよ強硬手段が出てきた。それで、なぜお前は
그래서 너희들은 뭐 슬슬 그런 강하게 나올 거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너는 어째서 잡혀가지 않았지?
私だけちょうど部屋の外にいて、なんとかやり過ごせたんです。
저는 마침 방 밖에 있었는데 그래서 잘 도망가 나올 수 있었어요.
ここまでやってくるとは。こちらも黙っているわけにはいかない。
그렇게까지 그 녀석들 할 줄이야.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순 없겠어.
おい、俺たちも行くぞ。
쫓아가자. 어이, 우리들도 가자구. 알겠어.
金にさんも一人は危険かもしれない。僕らと一緒に行こう。
카네니상 혼자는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저희들이랑 같이 가도록 하죠.
はい。
알겠습니다. N의 음모, 학생의 SOS 어쩌고.
サンタにも連絡がつながらない。油断していた。
じゃあ今すぐ行ってみようぜ。
산보에게 연락이 되지 않아.
どこだ？
北の方にある山のふもとだ。
방심했구나.
モノレールで行ける。
북쪽에 있는 산에 있어. 모노레일로 갈 수가 있지. 어딜 향하는지 자세히 못 봤지만 아마 미니맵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아까처럼 음식 보충한다고 상업지구를 가고 그럴 필요가 없어졌죠? 바로 향합시다. 모노레일로 갈 수 있다는데 그럼 모노레일을 내비로 알려주려나? 아, 저 깃발이 돼 있는 데가 하나하나가 모노레일 정류장일 것 같아. 동쪽에 있는 게 제일 가깝지 않나?
가봅시다. 제 기억에 이쪽에 가까운 역이 하나 있었던 걸로 그런 기억이 나요. 여기 있죠. 안녕하세요, 아저씨. 여기는 학원 area 동쪽 모노레일 역이야. 모노레일에 탈래? 탈 겁니다. 학생회 쪽으로 가는 거죠.
神殿かよ。なんだこれ。
ここは生徒会の本部だ。
신전이냐고? 뭐야 이거? 이게 학생회의 본부야.
生徒会の部室のようなものだな。
部室に例えるにはちょっと大き すぎるね。
학생회 부실 같은 거지. 그거 치곤 너무 크지만 말이야.
ここ と俺たちの部室、試しに入れ替えてみない？
회장, 우리 부실이랑 여기 바꾸지 않을래?
ダメだ。
どうしてその提案が通ると思ったの？
어째서? 어떻게 그 제안이 통할 거라고 생각한 거야? 완전 점령당했네.
あら、ずいぶん遅かったのね。
꽤 늦었네.
生徒会長、霧隠れラント君。
학생회장 키리카쿠레 란토쿤.
貴様、散歩たちをどこへ入れた。
너 이 자식 산포들을 어디로 데려간 거야?
<laughs> さあ。
어디로 데려갔을까?
こんな真似してタダで済むとか思ってねえよな。
맞춰봐. 이런 짓 계속해가지고 무사할 거라고 생각한 거야?
こ の場で決着つけてやるぜ。
여기에서 결착을 내주지.
あ、やるか。
해볼 테냐?
キャー、怖い。
으앙, 무서워.
おーい、ワンちゃん、出番だよ。
어이, 멍멍이, 멍멍아, 너 나올 차례야. 멍멍이가 나왔다. 헤. 뭐야 이 녀석.
なんかすごい圧感じる。
뭔가 굉장한 압력이 느껴져.
ただもんじゃないっしょ。
이 녀석 보통 녀석이 아니야.
みんなの新しいお友達を紹介します。
모두들에게 새로운 친구를 소개합니다.
なんだっけ。
뭐지? 너 뭐였지?
最強の宇宙ドーベルだ。
최강의 우주용병 도베르다.
おー、パチパチパチ。
그래, 짝짝짝짝.
誰が相手だろうと関係ないぜ。
누가 상대든 상관없어. 코로미, 건파액.
あたいを呼んだか？
날 불렀니? 응? 어?
あたい、今日はちょっと。
나 오늘은 좀 미안.
ごめんなさい。なんだよそれ。
뭐야? 왜 그래? <laughs>
やはり遺伝子に刻まれた本能には逆らえんよ。
역시 유전자에 각인된 본능은 거스를 수가 없는 거지.
何？どういうことだよ。
뭐라고? 무슨 말을 하는 거야?
この地球上では犬は猫を追うものだとされている。
이 지구상에는 개가 고양이를 쫓아낸다고 들었어. 고양이니까 개한테 쫄아버린 거지.
彼らデビル 星人はこの星の犬と呼ばれていいる生物の遺伝子構造に近い。
우리 도기성이는 말이야, 이 별의 개라고 불리우는 생물의 유전자로 구성되어 있, 개라는 생물의 유전자와 가깝지.
潜在的な本能を感じ取ったのだ。この俺に勝てるはずがないとな。
그런 본능을 느낀다고. 이런 나에게 이길 수 있을 리가 없지 라고 잠재적인 본능이 느껴버린 거지.
コロミはそんなにビビリじゃないぞ。
코로미는 그런 쫄보가 아니야.
ビビってまーす。
쫄아 있는데요. 뭐라고?
これじゃやばいよ。
이거 꽤 위험하잖아. 그럼 슬슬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
そろそろ本題に入ろうか。仲間を返してほしければ、砂漠エリアにあるピラミッドに来い。
동료를 돌려받고 싶다면 사막 에어리아에 있는 피라미드로 와.
お前たちが集めたアメージングセブンとやらのメダルと交換だ。
너희들이 갖고 있는 어메이징 세븐의 메달과 교환하도록 하자.
メダルを？
메달을?
我々がそれに応じるとでも。
우리들이 거기에 응답할 거라고 생각하니?
無視したいのなら別に構わんが。
무시하고 싶다면 뭐 별로 상관없어.
ただ、お前の仲間たちは実験に使う。
하지만 너희들 동료들은
愉快な生き物に生まれ変わるだろうな。
너희들 동료를 실험해가지고 꽤 유쾌한 생물로 바꿔버릴 셈이야.
何？
뭐라고?
まさか。
설마 내 친구들처럼 바퀴벌레 만들어버릴 생각인가 봐.
許せない。 またあんなことをしようっていうの。
용서할 수 없어. 또 그딴 짓을 하려고 얘기하는 거냐?
警告はした。
경고는 했다.
連中がどうなるかはお前たち次第。
그 녀석들이 어떻게 되는가는 너희들에게 달렸어.
待ってるぞ。
기다리겠다.
地球の生意気な小僧どもよ。
지구의 건방진 꼬맹이들아.
急いでね。急がないとお友達の体が変な昆虫みたくなっちゃうかも。
서두르지 않으면 너희들 친구의 몸이 이상한 곤충처럼 돼버릴지도 모른다고.
じゃあね。バイバーイ。
그럼 안녕. 아, 아주 악질이야. 젠장.
なんて奴らだ。許せん。
용서할 수 없어, 이 거지 같은 자식들.
あいつらとことん腐ってるっしょ。どうしよう。この ままじゃサンポさんたちが。
어떻게 하지? 이대로라면 산포상들이 위험하다고.
決まってんだろ、助けに行くぜ。
정해져 있잖아. 어서 구하러 가자.
もちろんだ。
물론이야.
奴らにはこれ以上何も奪わせはしない。
그 녀석에게 이 이상 아무것도 빼앗기고 싶지 않아.
そうと決まればピラミッド突入の準備だ。
그렇게 정해졌다면 피라미드 돌입에 준비를 하자.
ちょっと待って。
잠깐만 기다려봐.
学園長にも報告して、ちゃんと作戦を立てましょう。
학원장한테도 보고를 해서 제대로 된 작전을 짜서 가자고.
みんなを絶対に救ってあげたい。 今度だけは失 敗は許されないですし。
모두를 절대 구하고 싶어요. 이번에야말로 실패는 용서되지 않으니까요. 점점점.
そうだ。
그렇군. 확실히 히메카와상이 말한 대로야.
確かに姫川さんの言う通りだ。我々も冷静になった方がいいだろ
우리들도 냉정해지는 편이 좋겠어.
そうか、じゃあまずは学園長室だ な。
그렇구나. 그럼 일단 학원장실로 가보자. 끄덕끄덕 가보자. 가보자.
ミステリアルメダルと引き換えか。
끄덕끄덕. 미스테리얼 메달과 교환인가.
手を出すのは危険だね。
う。だが人命が何よりも優先だ。
하지만 사람의 목숨이 무엇보다
卑劣な奴らだ。
許せないね。
우선이야.
まずはこ のことを学園長に報告するべきよね。
용서할 수 없어. 일단 이걸 학원장에게 보고하자고.
うん。ええ。
여기도 와이드럽 샵이네.
みんな焦んなって、じっくり作戦を練ろうぜ。
학원장실로 바로 갑시다.
布袋君ってこういう時肝が据わっててすごいね。
우와, 여기 엄청 이상하게 생겼다. 아, 모노레일 역이지. 학원 area로 갑시다. 여기는 모모포트가 없었나?
着いたぞ。
아, 그거 좀 볼걸.
生徒会室はすぐそこだ。生徒会に手を出すなんて敵は手段を選ばないようだね。
학원장에게, 아니,
あいつら何を企んでる。
まさか生徒会のメンバーが人質にす る。
학생부장에게 손을 대다니 그 녀석들도 이제
生徒会の 者たちに何かあったら、
무엇도 가리지 않는 막 나가는 짓거리를 하는구만. 이제 뭐 걔들도 갈 때까지 간 거죠.
この私が絶対に許さん。
그 말은 즉슨 게임의 엔딩도 다가오고 있다는 거지. 최종 보스전도 다가오고 있고, 아마 개 무찌르는 게 이번 에피소드고, 뭐 그 다음에 뭐 풍기현장이랑 싸우든가 그 UFO 걔랑 싸우든가 하지 않을까요?
なんだと。
뭐라고?
風紀委員会が生徒会を人質に取り、ミステリアルメダルを要求してきただと。
풍기위원회가 학생회를 인질로 삼아서 미스테리 메달을 요구하고 있다고?
しかも黒星内は完全に宇宙人によって操られているというのか。
게다가 쿠로시나요는 완전히 우주인이고 완전히 우주인에게 조종당하고 있단 말인가?
はい。
네, 그렇습니다.
風紀委員会、黒星内の支配下、宇宙人側の勢力となっています。
풍기위원장도 쿠로시 나유의 지배 아래에 있어서 우주인 측의 세력이 되었습니다.
これはどうしたものか。
이건 어떻게 된 일인가?
我々は 学園長とピラミッドに向かうための作戦を立てる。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 우리들은 학원장과 피라미드를 향해 갈 작전을 세우기 위해서 왔습니다.
今回は失敗が許されません。
이번에는 실패가 용서되지 않기 때문에 좋은 작전을 짜기 위해서 말이에요.
打つ手は全 てしか し私もどうしていいか。
하지만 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なんでみんな悩んでんの？
어째서 모두들 고민하고 있는 거야?
正面からぶっ倒せばいいんじゃないの？
정면부터 다 때려 부수면 되는 거 아니야?
ジンペイ君。
신페이쿤?
今までそうやっていろんなことを解決してきただろ。
지금까지 그런 식으로 많은 일을 해결해 왔잖아.
何者からも逃げずに立ち向かっていく。
누구에게도 도망가지 않고 정면에서 맞서 싸우는 거지.
それが俺たちの作戦だ。
그게 우리들의 작전이야.
兄貴。
형님.
言われてみると。
그래, 그렇게 말하고 나니 역시 그렇구나.
確かにそうよね。なぜそんな風に思えなかったんだろう。
어째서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못했던 거지?
作戦を立てるとか言ってここに来たけど、僕たちはどこかに。
작전을 세운다든가 뭐 그런 얘기하면서 여기에 왔지만 우리들은
正面から正々堂々と行くことは恐れてしまっていたのかもしれない。
어쩌면 정면으로부터 정정당당하게 싸우는 거를 두려워하고 있었는지도 몰라. 하지만 그럴 필요가 없는 거지.
もたもたしていられない。
그 녀석들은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어. 이렇게 어영부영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ならばお前たち、早急に足早にアズスンアズでピラミッドに向かうのだ。
그렇다면 너희들 한시라도 빨리 아즈슨 아즈대 피라미드를 향해 가라.
金に君は残りなさい。
카네니쿠는 남아있어라.
ここまでは手が出せんはずだ。
위험하니까. 그 녀석들이 여기까지 손을 뻗지 못할 테니까 말이지.
はい、わかりました。
알겠습니다. 저기 회장님,
会長、お気をつけて。
몸을 조심하세요.
ああ、サンポたちは必ず救い出してみせる。
알겠어. 산포들은 내가 어떻게든 구해올 테니까
この代償は高くつくぞ。
기다려라, 에어리언들. 내가 쳐 부술 테니까 말이야. 피라미드에서의 결전.
よっしゃ、行くぜピラミッド。メダルも生徒会も渡さねえ。宇宙人どもは俺が成敗する。
메달도 학생들도 넘겨주지 않을 거야.
待っていろ。
なんか緊張する。
동료들을 꼭 구할 테니까.
いよいよ決戦って感じだね。
これは負けられないっしょ。
이런 게 결전이란 건가?
今 回は何が起こるのか想像もつかない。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전혀 상상도 할 수가 없네요. 피라미드로 갈 수 있는 모모포트를 열었던가 기억이 안 나네요.
命がけの戦になるのかもしれない。
생명을 건 목숨을 건 싸움이 될지도 모르겠어.
新平君とでも乗り越えられる気がする。
하지만 진페이쿤이랑 함께 있으면 무슨 일이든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분이 드네요. 여기로 해서 가자. 별 차이 없겠다. 학원에서 가는 거랑. 산을 넘어갈 수 있다면 좋겠지만. 오랜만에 구경도 할 겸. 여기는 맨날 가쿠가랑 싸우면은 저 검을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할 텐데 그거 치고는 상당히 얌전하네. 안녕.
この強烈な太陽光線は女性の肌に良くないと思うんだけど、吹雪さんは大丈夫？
이 강렬한 태양광선은 여자들 피부에 좋지 않을 것 같은데.
ピラミッドに近づいてきたよ。
피라미드에 가까이 온 것 같아.
大きいな。
저게 피라미드인가?
当たり前っしょ。ピラミッドだし。ピラミッドって普通でかいもんなのか？
뭐야? 뭐 처음 보는,
ええ。
UFO로부터의 기괴한 현상까지. 이 학원은 정말 불가사의가 많이 일어나는 곳이야. 그렇다고 해서 조사랑 해석에는 전문 지식이 불가결하지. 그러니까 괜찮은 인재를 찾아줬으면 좋겠어.
はい。
이 구인보드를 받고 말이야. 아니야, 나 하이 누를라 했단 말이야.
そう。はい。ええ。
좋은 인재를 소개시켜주지 않을래? UFO 연구 클럽?
なんだよ。
くだらない話はいい。
뭐야?
急ぐ。
よっしゃ、ピラミッドまで全力ダッシュだ。
아, 원래는 동맹만 맺었었지. 맞아, 맞아. 동맹만 맺었었는데 이제 구인보드까지 얻게 되었다. 피라미드로 바로, 풍수 포인트. 파워포인트죠, 파워포인트. 얻는 게 풍수 파워인 거고. 여기도 있네. 모모포트가 있네. 온 김에 막 다 하고. 빠이빠이. 아까 뭐 있었는데? 그래. 강제 종료한 것까지 치면은 1시간은 더 있을걸? 피라미드에 돌입하시겠습니까? 돌입합시다.